임영웅 멜론 십삼 빌리언 돌파, 숫자보다 깊은 신뢰의 이야기. 안녕하세요. 스타와 드라마 채널입니다. 연말이 다가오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한 해를 돌아보게 됩니다. 어떤 노래가 우리의 하루를 위로했는지, 어떤 목소리가 가장 오래 곁에 남았는지 말이죠. 최근 가요계에서 다시 한번 조용하지만 분명한 울림을 전한 이름이 있습니다. 바로 임영웅입니다. 그는 음원 플랫폼 멜론에서 누적 스트리밍 백삼십억 회, 즉 십삼 빌리언이라는 기록을 세우며 솔로 가수로서 독보적인 위치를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하지만 이 숫자는 단순한 기록 그 자체로만 보기는 어렵습니다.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결과도 특정 시기에 집중된 소비의 산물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반복 재생되며 사람들의 일상 속에 자연스럽게 스며든 음악, 그 신뢰의 총합이 바로 이 숫자입니다. 더 흥미로운 점은 무대 밖의 기록이 무대 위의 감동으로 이어지고 다시 팬들의 삶 속 실천으로 확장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전국 투어 콘서트에서 이어지는 깊은 교감, 그리고 팬클럽 영웅시대가 보여주는 꾸준한 나눔과 연대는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하나의 현상이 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단순한 선과 나열을 넘어 임영웅의 음악이 어떻게 기록이 되고 무대가 되고 그리고 하나의 건강한 팬덤 문화로 자리 잡았는지 차분히 짚어보려 합니다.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십삼 빌리언 스트리밍의 의미, 숫자보다 오래 남는 신뢰. 임영웅이 멜론에서 누적 스트리밍 백삼십억 회, 즉 십삼 빌리언을 돌파했다는 소식은 단순한 기록 경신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 수치는 화려한 컴백식이나 특정 이벤트에 집중된 소비가 아니라 긴 시간 동안 일상 속에서 반복 재생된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요즘 음악 시장은 빠르게 소비되고 빠르게 교체됩니다. 강한 비트와 자극적인 메시지로 단기간 주목을 받는 곡은 많지만 계절이 바뀌고 나면 플레이리스트에서 사라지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임영웅의 음악은 다른 길을 걸어왔습니다. 유행을 앞서기보다는 감정을 다독이고 귀에 남기보다는 마음에 머무는 노래를 선택해왔습니다. 그의 곡들은 특별히 들어야 할 이유를 강요하지 않습니다. 출근길에도, 조용한 저녁에도, 혼자 있는 밤에도 자연스럽게 재생됩니다. 과장 없는 발성과 또렷한 발음, 그리고 지나치게 감정을 몰아붙이지 않는 호흡은 청자를 편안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임영웅의 음악은 한 번 듣고 끝나는 노래가 아니라 다시 찾게 되는 노래로 남습니다.
이러한 특징은 스트리밍 수치에도 그대로 반영됩니다. 짧은 기간 폭발적인 상승보다는 완만하지만 멈추지 않는 증가 곡선. 이는 팬덤의 힘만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지점입니다. 실제로 그의 음악은 팬이 아닌 청취자들의 플레이리스트에도 오랫동안 자리하며 하루를 정리하는 음악, 마음을 가라앉히는 노래로 기능해왔습니다. 결국 십삼 빌리언이라는 숫자는 인기의 크기를 보여주기보다 신뢰의 깊이를 말해줍니다. 임영웅의 음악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하루 속에 자연스럽게 스며들어 있었는지를 증명하는 지표인 셈입니다. 무대 위에서 완성되는 신뢰 전국 투어가 보여준 진짜 힘. 음원 차트 위에서 쌓인 신뢰는 결국 무대 위에서 시험받게 됩니다. 그리고 최근 진행 중인 전국 투어는 임영웅이 어떤 방식으로 관객과 관계를 이어가고 있는지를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투어는 화려한 연출이나 자극적인 장치로 주목을 끄는 공연과는 결이 다릅니다. 무대의 중심에는 언제나 노래가 있고 그 노래를 전하는 사람과 이를 받아들이는 관객이 있습니다. 인천에서 시작해 대구, 서울 공연을 거치며 이어진 무대는 본다, 기보다는 함께 머문다 는 표현이 더 어울리는 시간으로 채워졌습니다. 관객석에서 터져나오는 환호와 박수, 그리고 노래가 끝난 뒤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침묵의 순간은 이 공연의 분위기를 설명해줍니다. 누군가는 눈물을 훔치고 누군가는 조용히 미소를 짓습니다. 임영웅의 공연은 감정을 끌어올리기보다 이미 마음속에 있던 감정을 천천히 꺼내놓게 만듭니다. 이러한 무대 경험은 음원 성과와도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공연장에서 느낀 감정은 집으로 돌아간 뒤 다시 노래를 찾게 만들고 그 반복은 또 다른 일상의 루틴이 됩니다. 즉, 무대는 스트리밍의 결과물이자 동시에 새로운 출발점이 되는 셈입니다. 앞으로 이어질 광주, 대전, 고척 스카이돔, 부산 공연 역시 같은 흐름 위에 놓여 있습니다. 도시마다 공기는 다르지만 공연이 끝난 뒤 관객의 표정이 닮아간다는 점은 변하지 않습니다. 이는 임영웅의 무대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사람들의 하루에 감정의 쉼표를 찍어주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무대 밖에서 이어지는 노래 팬덤이 만든 또 하나의 목소리.
임영웅의 이야기가 특별해지는 지점은 무대가 끝난 뒤에도 계속됩니다. 노래가 멈춘 자리에서 또 다른 형태의 울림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바로 팬클럽 영웅시대가 만들어가는 나눔의 이야기입니다. 최근 전해진 소식들을 보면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 특정 이슈에 맞춰 일회성으로 이루어진 기부가 아니라 일상의 연장선에서 자연스럽게 이어진 실천이라는 점입니다. 장애인 돌봄 현장을 위한 후원, 학대 피해 아동을 위한 히어로 키트 제작, 그리고 화재 피해 이웃을 돕기 위한 성금까지. 도움의 방향은 서로 달라도 마음의 결은 닮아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팬이 가수를 닮아간다는 말이 단순한 수사가 아님을 보여줍니다. 임영웅의 음악이 전해온 메시지는 늘 크지 않은 언어로 사람을 위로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그 태도는 팬들의 선택에도 고스란히 반영되어 요란하지 않지만 꼭 필요한 곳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주목할 점은 팬덤이 스스로를 드러내는 방식입니다. 성과를 과시하거나 영향력을 증명하려는 움직임보다는 도움을 받는 이들의 일상이 조금이라도 안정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앞섭니다. 그래서 이들의 기부는 기사 한 줄로 끝나지 않고 현장의 온기와 함께 오래 기억됩니다. 이처럼 영웅시대의 나눔은 임영웅이라는 개인을 넘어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음악을 좋아하는 마음이 타인의 삶을 돌아보는 시선으로 확장되는 과정. 그 자연스러운 흐름이 지금 이 팬덤을 특별하게 만듭니다. 하나의 기록이 아닌 하나의 구조, 임영웅 현상의 완성. 지금까지 살펴본 흐름을 하나로 묶어보면 임영웅을 둘러싼 성과들은 각각 분리된 사건이 아니라 서로 맞물린 구조라는 점이 드러납니다. 응원 성과는 무대에서 확인되고 무대의 감동은 다시 일상 속 반복 재생으로 이어지며 그 신뢰는 팬덤의 실천으로 확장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중심에 있는 태도입니다. 임영웅의 음악은 늘 크게 말하지 않고 앞서 나서지 않으며 감정을 과잉으로 소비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 오래 머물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듣는 이가 자신의 속도로 감정을 마주하도록 기다려줍니다. 이 태도는 공연의 분위기에도 팬들의 행동 방식에도 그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임영웅은 단순히 성공한 가수로만 설명되기 어렵습니다. 그는 음악, 무대, 팬덤이 서로를 소모하지 않고 지탱하는 드문 사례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빠르게 오르고 빠르게 사라지는 구조가 아닌 천천히 쌓이고 오래 남는 방식의 성공입니다.
백삼십억 스트리밍이라는 숫자 역시 이 맥락 속에서 다시 읽히게 됩니다. 그것은 경쟁의 결과라기보다 신뢰의 기록이며 누군가의 하루에 조용히 머물렀던 시간의 총합입니다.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사람들에게 편안함으로 기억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임영웅의 현재를 하나의 장면이 아닌 하나의 흐름으로 바라보았습니다. 기록은 성과로 남았고, 무대는 기억이 되었으며, 팬덤은 사회 속 실천으로 이어졌습니다. 여러분에게 임영웅의 음악은 어떤 순간에 가장 먼저 떠오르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스타와 드라마와 함께 해주시고 다음 이야기에서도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